속에 지금 보면은 이러한 주머니 속에 흰 공, 거, 흰 공 두 개와 검은 공 세 개. 자, 아, 검은 공 두 개구나. 검은 공 두 개와 흰 공 세 개가 들어있다. 임의로 한 개의 공을 꺼내어 세 개를 확인한 다음 그 공과 같은 색의 공을 하나 더하여 꺼낸 공과 함께 주머니 속에 다시 넣는다. 자, 이 주머니에서 임의로 또 한 개의 공을 꺼낼 때 꺼낸 공이 흰 공일 확률이래. 이건 엄밀히 따지면 이게 바로 뭐야? 확률의 곱셈 정리야. 그러니까 시행을 몇 번 하는 거냐면 두 번을 하는 거야. 그치? 음, 여기 보면은 한 개의 공에서 확인하고 같은 색의 공을 하나 더하여 꺼낸 공과 함께 주머니에 다시 넣고 임의로 또 한 번의 공을 꺼낸다 라고 한 거야. 그래서 얘는 두 번의 시행이 있는데 결국 일 회 그리고 시행, 이 회 시행 이렇게 있는데 일 회 시행, 결국은 이 회 시행에 무슨 공 나와야 된대? 흰 공 나와야 된대. 그치? 그럼 첫 번째는 첫 번째도 무슨 공 나오고 흰 공 나오고 흰 공 나오는 경우와 두 번째는 검은 공 나오고 그 다음에 흰 공 나오는 거지. 맞아요? 자, 그럼 첫 번째 흰 공 나올 확률 얼마? 오분의 이거 검은 공이야. 흰 공 세 개야. 오분의 삼 곱하기. 자, 그러면 흰 공이 나왔기 때문에 다시 여기다 흰 공을 집어넣는다 그랬어. 하나 더. 같은 색의 공을 하나 더 집어넣는다 보니까 여기가 육분의 얼마로 바뀌는 거냐면 사로 바뀌어야 되겠지. 그치?
네.
맞아요? 자, 검은 공이 나올 확률 오분의 이. 자, 분모는 육인데 왜? 검은 공을 넣기 때문에 얘는 육분의 아니지, 어, 육분의 삼이 돼야 되겠지. 그래서 이 두 개를 더한 값이 우리가 원하는 한 개의 공을 꺼내서 흰 공일 확률이다 라는 거고, 만약에 조건부 확률로 바꾸면 이렇게 되는 거야. 만약에 이러한 시행, 그러니까 임의로 한 개의 공을 꺼냈더니 흰 공이었다. 그것이 첫 번째에도 흰 공일 확률을 구하시오 라고 하면 조건부 확률로 바뀌는 거야. 다시 한번, 임의로 또 한 개의 공을 꺼냈더니 흰 공이었다. 근데 첫 번째 꺼냈을 때 흰 공일 확률 이렇게 물어보면 이건 조건부 확률이야, 얘들아. 선생님 이게 무슨 얘기인지 알아요? 음.